네, 다음으로 연차 계획 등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괄적으로 연차 계획 등록 절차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연구개발 책임자께서 연구개발 과제에 대해서 해당 연차에 대한 부분을 ATIS에서 생성을 해주시면, 그리고 해주신 이후에 그 주관 공동 연구 부분에서 그 주관 공동 책임자들이 그 세부적으로 입력할 수 있는 방을 만들어 주시게 됩니다. 그 이후에 주관 공동 연구 책임자께서는 관련된 세부 정보들을 입력하고 작성해 주시면 되고, 그 연구 개발 책임자께서는 최종적으로 그 입력된 정보를 확인하신 이후 승인 요청을 하시는 그런 프로세스를 통하면 됩니다. 세부적으로 화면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연구과제, 연차계획관리, 연차계획서 등록, 신규 작성 부분을 통해서 그 연차계획 등록이 진행되게 됩니다. 연구개발 과제명에 있어서는 기존의 다년차 부분에서 연구개발 과제명 관련된 그 사항들이 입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돋보기를 통해서 연구개발 과제명을 클릭을 하시면 상당수의 항목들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자동으로 입력되지 않은 항목들에 대해서는 돋보기 등의 방법으로 추가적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빨간색 분야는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필수 항목들이기 때문에 꼭 관련된 내용들을 채워주셔서 정보 저장을 해주시면 연차 계획 과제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연구 요약 부분에 있어서는 그 당해년도 연구 목표, 내용, 그 기대 효과, 색인화 등을 입력해서 정보 저장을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연구 예산 부분에 있어서는 연구개발 과제명 선택 시 자동으로 입력되는 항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자동으로 입력되지 않는 항목들에 대해서만 추가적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승인자 자동 설정 이 부분은 농촌진흥청 어젠다 체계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승인자가 설정이 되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승인자 자동 설정 버튼을 클릭하셔서 이 부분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 이제 연차 부분에서 주관 공동연구의 세부 사항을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은 연구 책임자가 주관 공동연구를 방을 생성해 주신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이후에 해당 연구 책임자가 작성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관 공동 등록 부분에 있어서 신규 작성을 누르셔서 그 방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연차 주관 공동연구 과제 정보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예산 세부 사업과 예산 세세부 사업입니다. 이 부분은 RFP에 명시되어 있는 그런 사업을 임의적으로 입력하지 마시고 RFP에 명시되어 있는 그 부분을 꼭 참고하셔서 다른 사업이나 그런 것들이 입력되지 않게 꼭 유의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관 공동연구별로 연구 목표, 내용, 그리고 세부 추진 내용, 기대 효과, 색인화 등 관련된 사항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여 연구원 수는 연구원 탭에 참여 연구원 정보 입력 시 자동으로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사 담당자 정보, 그리고 연구비 집행 지역, 그리고 연구비 계좌 정보, 그리고 개인정보 및 과세정보 활용 동의서, 연구개발 계획서는 필수가 아닙니다. 이 부분은 입력을 안 하셔도 되도록 ATIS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연구개발비 지급 청구서 및 입금통장 사본은 출연금 과제에 해당되실 경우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연구윤리 청렴 보험 서한서는 필수이기 때문에 꼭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관련된 해당 사항이 있는 부분은 누락되지 않도록 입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차 주관 공동연구의 연구원 탭에 있어서는 책임자 등 참여연구원은 다년차 부분에 입력되어 있는 그 내용들이 자동 연계가 되나 참여율 등 추가적으로 입력이 필요한 부분은 이 부분에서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추가적으로 연구원 입력도 가능하니까 이 부분에서 최종적으로 연차에 대한 그 내용을 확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게 그 연구 책임자의 경우에는 해당 그 연구개발 과제 내에서 20% 이상 참여율을 가져야 되고, 공동 책임자 분들은 그 해당 연구 내에서 10% 이상, 연구자는 해당 연구 내에서 5% 이상의 참여율을 기재해 주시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연구개발비 산정 및 등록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연구비는 농촌진흥청 연구원들이 사용하는 연구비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그 외에 그 농촌진흥청 외부에서 사용하는 연구개발비는 출연금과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구개발비 사용에 있어서는 연구기관 특성에 따라서 연구개발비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 정산과 관련해서는 회계법인에서 그 연구개발비 위탁 정산을 현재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회계법인에서 이제 부적정 집행의 상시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관련된 문의사항이 있는 경우 회계법인에 문의를 해서 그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상시적으로 이렇게 좀 활용을 하시면 연구개발비 나중에 정산 시 문제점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되니까 꼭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있는 경우 회계법인에 도움을 요청을 하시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간접비 고시 비율은 국가연구개발사업 연구개발비 사용 기준에 따라서 간접비 고시 비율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비 계산 시 주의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그 연구개발 기관이 기업인 경우에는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가 필수 부담의 원칙입니다. 그리고 현물 부담 기준은 아래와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구활동비 중 외부 전문 활용비는 직접비의 40% 이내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이동임금의 경우에는 종전에 인건비 항목에 있었다가 연구활동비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각 도 농업기술원 농업기술센터의 특허 비용이 연구활동비 내에 계산이 불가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꼭 유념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연구개발비 비례 청년 의무 채용입니다. 총 연구비가 5억 이상이 되는 영리기업의 경우에는 5억당 한 명의 신규 채용 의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관련된 그 법규를 위반 시 인건비 전액이 회수가 될 수 있으니까 꼭 관련된 그 규정을 준수하여 주시길 꼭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영리기관의 경우에는 그 연구실 사용비, 연구실 지원비 사용이 제한됩니다. 소모성 운영비 사용이 불가하다는 게 꼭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사무용 기기나 소프트웨어, 연구실 환경 유지비는 원래 계획에 있는 경우만 사용하니까 협약 시에 계획이 있는 경우에 별지 서식을 이용해서 꼭 제출해서 협약에 반영될 수 있도록 꼭 그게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감염병 지원 대책은 21년까지 적용이 될 계획입니다. 연구개발비 등록과 관련해서는 그 주관 공동 부분에 연구개발비 등록 부분을 활용해서 세부적인 그 연구개발비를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각 비목별로 인건비, 시설장비비, 재료비, 활동비, 수당 등 비목별로 이렇게 사용 계획을 최종적으로 입력을 하시고 비목 저장이 Y가 되었는지 확인을 하시면 최종적으로 입력이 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시험 연구의 경우에는 그 관련된 항목에 그 해당 내용을 입력하여 주시면 됩니다. 위탁 연구 등록에 있어서는 위탁을 준 주관 책임자가 직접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된 정보들을 입력을 하셔서 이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관련 유의사항은 아래와 같으니 참고하셔서 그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연차계약 등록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그 간략히 요약한 표입니다. 그러니까 해당 연차에 그 RFP에 명시된 예산 사업 및 예산 세세부 사업을 꼭 확인하셔서 잘못된 정보가 들어가지 않도록 꼭 유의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개발비 등록 시 관련 규정을 참고를 하셔서 연구개발비 지침에 맞게 계상하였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고 연구원 정보가 변경이 되었을 경우에 주기적으로 꼭 업데이트를 해주셨으면 하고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개발비 지급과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차 계획이 승인이 되면 저희 농촌진흥청 공동연구사업의 출연금 같은 경우에는 RCMS로 연계가 됩니다. 연구개발과제 등록이 이루어지고 전자협약, 연차계획 등록 승인이 되면 그 정보가 RCMS로 그 정보가 넘어가게 되고 연구개발비가 지급이 되고 그 책임자께서는 이 RCMS에서 관련된 그 연구비를 집행, 사용하시게 됩니다. 아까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연구비를 사용하시다가 관련된 그 비목별 문의사항이나 세부적인 거는 저희 위탁 정산기관이 각 과제별로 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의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RCMS에 그 명시되어 있는 그 위탁 정산기관으로 관련된 내용을 문의를 주시면 아마 위탁 정산기관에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 주실 겁니다. 네, 이상 그 농촌진흥청 연구개발사업 ATIS 사업 과제 관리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 저희 사업 담당 부서나 저희 연구운영과 콜센터로 문의를 주시면 성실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